안녕하세요. 모든 날의 기적 이경연입니다. 어, 정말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죠. 그래서 저도 카메라 앞에 서는 게 많이 어색한데요. 잘들 지내셨죠? 어, 인사도 못 드리고 지난 일 년 동안, 어, 맨발 걷기, 어, 쇼츠 영상으로, 인증 영상으로만, 어, 계속 그, 음, 소식을 전했었는데, 어, 여행 가서, 어, 도저히 땅이랑 닿을 수 없는 그런 상황, 이틀인지 사흘인지 빼고는 제가 일 년 동안, 어, 그, 어, 맨발 걷기 삼백육십오 일, 음, 목표를 이룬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했던 이유는, 어, 제가 지금 유방암 수술하고 팔 년 차를 살고 있는데요. 어, 이때쯤 되니까 많이 해이해져서 뭐 아픈 데도 없고 너무 멀쩡하고 다 나은 것 같고 이러니까, 어, 자꾸 빠지고 싶고 빼먹고 싶고 그런 유혹을 느낄 때가 많아서 제가 극단의 조치를 취하느라, 어, 맨발 걷기 쇼츠 인증 영상을 매일 올리는 것으로 그 장치를 활용을 했습니다. 왜냐하면 저 혼자만 하는 게 아니라 저를 따라 암을, 어, 이제 암을 경험하신 분들 몇 분이 저를 따라 맨발 걷기를 함께 하고 계시기 때문에, 어, 그분들하고 게, 매일 하루도 안 빠지고 하고 싶어서 제가 흔들리면 안 되잖아요. 그쵸? 그래서, 음, 매일, 어, 인증 영상을 찍어 올렸었고요. 어, 그 미션은 끝났지만 지금도 거의 안 빠지고 매일 잘 하고 있습니다. 그분들이랑 함께. 제가 오늘 정말 정말 오랜만에, 어, 저 앞에 이렇게 저기 앞에 보이는 곳이 큰 나무가 있었고요. 그 아래가 제, 저희 앞산에서, 어, 제 아지트였었어요. 제가 영상 처음 시작할 때, 어, 저기 제 아지트 큰 나무 아래에서 책 읽어드리는 영상으로 모든 날의 기적 영상을 시작을 했었는데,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무가 다 베어졌어요. 저희 앞산에서. 이쪽보다 저 맞은편 쪽이 제일, 제가 매일 다니는 쪽이 더 많이 베어져서 굉장히, 어, 낯설고도 신선한 그런 풍경이 돼버렸는데요. 어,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앞산의 풍경이 바뀌고 나서 처음으로 제가 아지트 쪽으로 내려와 봤는데요. 내려오다 보니까 제가 또 불쑥 아무 생각 없이 올라왔다가, 음, 언젠가 한 번은 소식을 전해야겠다는 생각이 있어서 이제 또 오늘도 불쑥 이렇게 아무 셀카봉도 안 가져왔는데 얼큰이로 인사를 드립니다. 제가 여러분께 어, 전하고 싶은 소식이 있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. 어, 뭐 하느라 그렇게 음, 인사를 한번 못 드렸냐면요. 어, 사실은 제가 두 번째 책을 출간하게 됐습니다. 아마 다음 주 말쯤 나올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저희 집에 어, 꼬물이들 둘이서 또 태어나서 제가 그 역할도 하느라고 정신이 없었고요. 양쪽 집 다니면서, 그리고 또 주말에는 수업하고 요즘도 또 학교 수업도 하고 있는 중이고 정말 정신없이 살았습니다. 그래서 그 모든 일들 하고 남는 시간에 이제 원고를 쓰다 보니까 어, 시간이 좀 많이 걸렸고, 어쨌거나 오늘로써, 정말 오늘로써 수없는 퇴고 과정을 거쳐서 어, 마지막 교정 작업 끝내고 보내고 이제 손에서 털어버렸습니다. 이제 제 손을 떠나갔고요. 다음 주말쯤에 세상에서 이제 제 책이, 두 번째 책이 태어날 것 같습니다. 제목이 뭐냐면 음, 인생의 겨울이 남긴 것들. 부제목은요, 암은 씨앗이고 꽃이고 열매였다. 이렇게 어, 정했습니다. 다 제가 정한 제목이고요. 어, 제목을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인생의 겨울, 어, 암이라는 겨울을 어, 만나서, 처음에는 겨울이었는데요. 제가 초고에도 썼지만 지나고 나서 그 길들을 돌아보니까 소풍길처럼 느껴졌어요. 그래서 음, 제가 수술만 하고 자연치유만으로 어, 병원에서 권했던 어, 항암 방사선, 항호르몬 요법을 다 하지 않고 제가 어, 스스로 어, 하기로 정한 뉴스타트 자연치유법이라는 어, 그 자연치유법으로 지금까지 오, 걸어온 그 과정들을 어, 썼고요. 그 과정들을 통해서 음, 암이 제 인생에서 어떤 씨앗이 되었고 꽃이 되었고 어떤 열매를 맺게 됐는지, 그리고 음, 나쁜 일에 절대 나쁜 일만 있지 않다는 거, 그리고 암이라는 레몬을 어, 제가 제 인생에 던져진 레몬을 받아들고 제 나름의 어떤 레모네이드를 만들면서 여기까지 왔고, 그 레모네이드의 결정판이 제 나름으로는 제가 써낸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여기까지 오는 과정에서 저한테 먼저 그렇게 잘 발효되고 지혜롭게 어, 숙성시킨 그런 음, 레몬, 레모네이드 같은 그런 선물이 되어서 저를 이끌어 주셨던 분들이 많은데요. 그분들한테 받았던 그 세상으로부터 받았던 선물에 제 나름으로 보답하고 싶은 그런 마음에서 그런 선물이 되기를 어, 간절히 소망하면서 쓴 책입니다. 어, 다음 주 주말에 이제 나올 텐데 어, 설레기도 하고 좀 무섭기도 합니다. <laughs> 제가 또 한번 이렇게 음, 발가벗겨지는 그런 느낌도 들고 음, 어떤 평가들을 하시고 어떻게 받아들이시고 어떻게 읽어주실까 설레기도 하고 궁금하기도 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특히 <clears throat> 어, 지금 암을 경험하고 계신 분이나 혹은 주변의 가족이나 친구분들 중에서 암을, 암이라는 그 인생의 겨울을 견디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제 책을 소개해 주시면 아마 음, 감히 말씀드리는데 어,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, 분명히 선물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저한테 제 인생에 던져졌던 암이라는 레몬을 제 나름대로 제 나름대로 숙성시키고 잘 발효시켜서 제 나름의 어, 여기까지 오는 과정들에서 제가 공부하고 깨닫게 되고 제 자연치유 과정에서 적용하면서 살아왔던 지혜들, 정보들을 어, 제 나름에 있는 힘을 다하여서 어, 기록하고 남긴 책입니다. 어, 소개해 주시고 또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어, 읽어보시면 어, 그 시간들이 아까운 시간은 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준비도 없이 두서없이 갑자기 카메라를 켜서 그냥 이렇게 짧게 어, 다음 주에 출간되는 제 책에 대한 어, 소식을 전합니다. 여러분 어, 늘 건강하시고요. 책이 나오면 또 첫 책을 그랬던 것처럼 어, 책을 소개도 해드리고 그리고 보여드리고 읽어드리고 하면서 어떤 책인지 또 여러분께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좀 낯선 풍경이 된 저희 앞산에서 어, 잠깐 인사드렸습니다. 다음 주쯤에 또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어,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